안녕하세요. 저는 고등부 캄보디아 목장의 미래 목자 최소은이라고 합니다. 이 시간 지난 고등부 수련회 때 받은 은혜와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. 저는 이번 여름 수련회를 가기 전에 학교 보충 수업 때문에 수련회에 참석하지 못하게 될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제가 고등부에서 활동하는 미래 목자라는 위치와 주위 환경들이 수련회를 갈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고 결국 수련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. 이번 수련회에는 이상하게 가기 전부터 기대가 되고 설레었습니다. 생각해보니 수련회 세 달 전부터 고등부 선생님과 아이들이 수련회를 위해 매일 기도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니나 다를까 수련회 첫날 기도회 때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항상 느끼는 것이지만 수련회만 다녀오면 은혜를 받는 것 같은데 그때뿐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번에는 느낌이 좀 달랐습니다. 기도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내 안에 있던 많은 죄악들과 하나님에 대한 무지함 때문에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. 그동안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했고 말씀을 외면한 채 살아온 내 삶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. 기도를 하고 난 후에 저는 아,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도 사랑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에게 은혜를 내려주심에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번 수련회 시간 중 인상이 깊었던 것은 임대순 목사님의 저녁 말씀 시간이었습니다. 솔직히 앉아있는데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힘들었지만 여느 때와 다름없이 재미있고 귀에 쏙쏙 들어오게 말씀을 전해주셔서 참 좋았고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수련회 프로그램도 너무 좋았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수련회에 가게 되면 모든 친구들이 한 버스에 타고 동시에 수련회 장소에 도착합니다. 그러나 이번 고등부 수련회는 각자 조별로 조원들과 함께 모여서 미션을 수행하면서 직접 수련회 장소로 찾아가는 방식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고등부 아이들과 더 친해지게 되었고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. 모든 프로그램을 진행함에 있어서 순서를 맡은 친구들도 진행을 잘 했고 고등부 아이들 역시 순종하는 마음으로 모든 프로그램에 참석하여서 더운 날씨를 이길 수 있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.
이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은항 고등부 친구들이 하나로 뭉쳐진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사실 이번 수련회에 고등부 목사님과 친구들이 신경을 많이 쓴 것처럼 앞으로 저도 제 역할에 맞추어서 열심히 고등부를 위해 봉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솔직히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아직 남들처럼 그렇게 성경을 잘 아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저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은 자로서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. 제가 앞으로 무엇을 하며 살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끊임없는 기도하며 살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성경도 꾸준히 읽어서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고 교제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부족하고 죄 많은 죄인입니다. 그러나 수련회 기간 동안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결심을 잊어버리지 않고 빵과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